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동명대학교 군사학과 20학번 이동근,
조현서입니다.
저희는 전국 군사학과 최초로 드론 연구센터가 설립되었습니다. 2021년도에 국토부 승인을 받았고 학과 교수님께서 드론 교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군사학과 학생이라면 누구든지 무료로 드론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전담 교수님뿐만 아닌 원어민 교수님의 강의를 통하여서 군사영어뿐만 아닌 토익부터 회화까지 보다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프로그램이 있어 1학년 땐 한라산, 2학년 땐 지리산, 3학년 땐 독도, 4학년 땐 백두산 등반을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군 관련 기관에도 방문을 하면서 견문을 넓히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군인의 기본은 체력입니다. 저희 학과는 자체적인 헬스장 및 남녀 샤워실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체력 단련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 또한 드론 실습장, 그다음에 PBL 전술 토의실 등 문무를 겸비한 장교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1학년 때는 필기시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학과는 필기시험 전담 교수님과 훈육 담당 교수님이 계셔서 좀 더 체계적인 교육과 생활을 할 수 있고 멘토링조가 편성되어 있어 선배님으로부터 학교 생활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3 수험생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을 줄로 압니다. 남은 기간까지 조금만 더 힘내시고 같이 학과 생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내년에는 꼭 동명대학교 군사학과에서 같이 학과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